성령의 나타남. 말씀 고린도전서 12장 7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에 모든 성도들을 한자리에 모아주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저희에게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종을 세우셨사오니 주의 말씀을 바르게 대언하게 하시고 듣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에 성령의 나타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서론. 성령은 개념이 아니라 역사입니다. 지난주에는 기도의 응답에 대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은 그 연장선에서 성령의 나타남을 통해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령은 개념이 아닙니다. 성령은 역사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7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경은 성령을 설명의 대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성령은 나타나신다고 말합니다. 지식은 설명으로 끝나지만 성령은 삶을 변화시키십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이 말씀을 많이 아는 신앙은 아닐지라도 성령의 실제적인 나타남이 있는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보며 아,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아, 성령님이 동행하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보여지는 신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1. 성령의 나타남은 십자가에서 시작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 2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말할 때 종종 기도 방법, 은사, 체험을 먼저 떠올립니다. 그러나 바울은 십자가를 먼저 붙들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도 그는 말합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느니라. 왜 그렇습니까? 성령은 십자가 없는 능력을 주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내가 죽는 자리이며 내 자아가 내려놓아지는 자리이며 하나님의 뜻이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나타남을 사모한다면 먼저 십자가 앞에 서야 합니다. 능력보다 회개가 먼저이고 체험보다 순종이 먼저입니다. 2. 성령이 임하시면 신분이 회복됩니다.
갈라디아서 4장 6, 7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성령은 두려움의 영이 아니라 아들의 영이십니다. 성령이 임하면 기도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종처럼 눈치 보며 기도하지 않습니다. 자녀처럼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히브리서 13장 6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성령의 나타남은 문제의 크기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기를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김진경 총장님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한 친구가 캘리포니아를 1시간이나 달려가며 이 모든 땅이 내 것이다라고 말하자 총장님이 하늘을 가리키며 이 모든 것이 내 것이다라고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을 때 우리의 믿음의 스케일은 하나님의 크기로 회복됩니다. 3. 성령이 임하시면 말이 달라집니다. 사도행전 6장 8절에서 10절에는 스데반이 등장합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더라. 스데반은 말재주가 뛰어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자 그의 말에는 하늘의 권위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6절에서 18절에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나타남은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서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은 우리의 입술을 통해 역사하시길 원하십니다. 말씀 위에 설 때 성령은 우리의 말에 능력을 더하십니다. 4. 성령은 오늘도 함께 역사하십니다. 마가복음 16장 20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증하시니라. 성령의 역사는 초대교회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간증이 아닙니다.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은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성령은 말씀을 붙드는 자와 함께 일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와 함께 역사하십니다. 우리 비전교회는 목사님, 형님의 림프암 회복을 위해 주일마다 날마다 기도해 왔습니다. 이제 그 형님은 항암도 약도 하지 않고 회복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기도할 것은 육신의 회복을 넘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영접하여 구원의 은혜와 영원한 천국에 이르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결론, 성령의 나타남을 사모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은 지금도 나타나십니다. 십자가 앞에 엎드릴 때, 종의 영이 아니라 자녀의 신분으로 부르짖을 때, 말씀 위에 순종할 때, 성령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기도합시다. 주님, 성령의 나타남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 기도는 반드시 삶의 역사로 이어질 것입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역사하십니다. 아멘. 마치는 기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내 힘을 의지할 때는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회개하고 성령을 믿고 받아들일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남을 믿습니다. 종의 영이 아니라 아들의 영을 받아 힘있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